전국을 환하리로 만든 해를 품은 달의 히어로, 여심뿐 아니라 남심까지 훔쳐버린 치명적 매력남 김수현 씨를 만나고 왔습니다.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주길 바라느냐, 미안하구나. 그댈 잊지 못하겠습니다, 김수현 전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또 연예인TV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예, 연예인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여기 보고 하는 거예요?
네, 여기입니다. 이 카메라를 녹여주세요.
연예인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최고의 스타를 판가름하는 척도, 바로 광고인데요. 광고계를 평정한 김수현 씨, 오늘은 어떤 촬영인가요?
달콤하고요. 또 아주 상큼한, 예, 과일 디저트, 예, 광고 촬영장에 와 있습니다.
야, 수현 씨랑 정말 잘 어울려요.
<laughs>
달콤하고 상큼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달콤한 목소리와 상큼한 미소로 촬영장을 녹여버리는데요. 이렇게 잘난 남자 앞에서 움직이지 않는 여심이 있을까요? 인기 폭발 김수현 씨, 광고 촬영이 끝난 후에도 또 다른 촬영이 계속 이어지네요. 대세남 김수현 씨의 광고 촬영은 멈출 줄 모릅니다. 찍고 찍고 또 찍는 와중에 김수현 씨가 무언가 발견한 모습인데요.
저희가 팔뚝 이만한, 저희가 팔뚝 이만한.
전화가 원하신다면 그리 해드려야죠. 이어지는 순서, 김수현의 속마음을 알아보는 다섯자 톡.
나만의 치명적 매력은?
해를 품은 달.
<laughs> 마지막 촬영 때 그렇게 눈물을 좀 보이셨어요.
<laughs> 정은표 선배님이랑 딱 눈이 마주친 다음부터는 눈물을 참지를 못해가지고, 예, 그렇게 울었던 것 같습니다.
김유정 대 한가인, 당신의 선택은?
둘 다 가질래. <laughs>
한가인 씨는 이미 임자가 있지 않나요?
<laughs> 둘 다 가질래. 김유정 대 한가인, 둘 다 가질래.
네. 예, 제가 역할이 왕이었던 만큼, 예, 둘 다 품을 수 있지 않나요?
욕심이 과하십니다, 전하. 국민대세 김수현과 수지, 될성 부른 나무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하죠. 수지 씨는 김수현 씨의 떡잎을 알아봤다고 하는데요.
지난주에 수지 씨를 만났어요.
예.
수현 씨가 드림하이로 인기를 많이 얻기도 했지만 지금처럼 혹시 뛸까 이런 생각도 해본 적이 한 적 있어요?
네, 저는 계속했어요. 뭐든 정말 제대로 하겠구나.
그래, 수지야, 영화 너무 잘 봤고, 영화 찍느라 고생도 많았고, 비록 늦긴 했지만, 오빠가 나온 드라마도 좀 봐. 화이팅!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이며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배우로 손꼽히는 김수현. 다음 작품 또한 기대가 되는데요.
다가올 올 여름에 도둑들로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톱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당당한 모습, 여성 시청자들 눈에서 하트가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좋은 연기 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고 연마해서 멋지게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김수현, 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일까요?
지금이네요. 지금 이 순간. 예. <laughs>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김수현 씨, 앞으로도 그 행복 계속해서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